제가 혼자 여러 가지 동시에 하느라고 좀 목도 아프고 어, 바빴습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 여러 가지로 기념할 만한 날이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어, 두 가지 뜻깊은 날입니다. 아, 다 알다시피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어, 삼일 운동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원래 이름은 삼일 혁명인데 구십육 주년 기념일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자들에게 천구백오 년부터 나라를, 어, 주권을 빼앗기기 시작해서 완전히 나라가 망하게 된 것은 언제죠? 천구백십 년이었습니다. 그 일제의 참혹한, 어, 식민 통치 아래에 있던 우리 조선 민중들이, 어, 그로부터 구 년 후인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어, 일제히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어, 온 삼천리 방방곡곡에, 어, 만세를 부르는 수많은 우리 조선 백성들, 어, 그들의, 어, 함성이 한반도를 뒤덮었던 그런 역사적인 날입니다. 그래서 이 삼일 혁명을 영어로는 Independence Day of Korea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날로부터 이십육 년이 흘러서 천구백사십오 년에 대한민국은 미국의 도움으로 일본의 식민지 통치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래서 팔일오를 Liberation Day of Korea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오늘 기념하는 것은 우리 새생명교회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창립되어서 이천오 년에 여러분들도 아시는 어바나에 있는 예배당 건물을 사서 이전하였다가 만 십 년 만에 오늘 이곳에서 교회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축복의 눈을 잔뜩 내려주신 그런, 어, 뜻깊은 날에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해 구월에 이미 Free Methodist Church에서 나와서 독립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전 예배와 함께 우리 교회는, 어, 새 역사의 장을, 어, 열어가게 되었습니다. 교단으로부터의 독립과 옛 예배당으로부터의 독립으로 우리는 정말, 어, 새 시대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감격에 찬 예배를, 어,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새생명교회 식구들이 꽤 오랜 시간 눈물로 기도해 왔는데, 우리 천성호 목사님은 보시지도 않고 어떻게 잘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정말 우리가 간절히 새 예배당에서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여기서 성경 공부도 하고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우리에게 딱 맞는 예배당을 위해서 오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가 막히게 우리에게 가장 적당한 곳으로 인도해서 오늘 이렇게 감격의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된 것, 그것을 먼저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이 아름다운 예배당 건물을 이 년 전에 자기들 손으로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이 아름다운 건물을 자기들만 쓰기가 너무 아까워서 우리와 함께 이 건물을 쓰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지역사회 복음화와 또 사랑의 실천을 나눌 그런 동반자를 찾기 위해서 기도하던 이 Grace Community Church의 제리스 덩컨 목사님과 리더들과 온 성도들이 글자 그대로 그리스도의 참사랑으로 우리에게 분에 넘치는 환대를 하면서 우리를 기쁨으로 맞아서 이 교회 건물 우리가 새 들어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우리가 공동으로 쓰는 하나님의 어, 집입니다. 그렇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네 것 내 것 아니고 우리 모두의 것으로 그렇게 공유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미국에 아무리 많은 교회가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정말 Grace Community Church라는 이름이 실감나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들이 모여있는 이 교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아, 이제 우리는 교단과 그 엄청나게 큰 예, 예배당 건물에 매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 그런 마음으로, 홀가분한 마음으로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열심만 가지고 성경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힘차게 전진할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지나간 역사에 연연하지 마라. 다만 깨어있어라. 현재에 깨어있어라. 이렇게 메시지 구약은 번역을 했는데 이 말씀대로 우리는 이제 지나간 과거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어, 깨어서 현재에 깨어서 오늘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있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그분의 새 일을 영의 눈으로 보며 힘껏 동참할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건강하고 신실하고 정의롭고 복음과 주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로 새 출발하는 일에 어, 여러분 모두가 산 증인이십니다. 부디 이 작은 교회가 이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생각날 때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저희들도 지역사회의 복음화를 위해서 먼저 이곳에 세워진 하나님의 교회, 주의 종들과 동역하면서 우리가 서로 힘을 합치고 마음을 합쳐서 주님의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힘쓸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이스라엘 사막에 사철 물이 철철 흐르는 곡창지대로 만드는 그 농법의 이름이 토라 농법입니다. 저는 이스라엘에 안 가봤지만 가본 사람보다 더 잘 아는 것이 그 비디오가 있어서 그 헬리콥터에서 이스라엘의 그 사막지대에 얼마나 아름다운 그 곡창지대를 만들어 놨는지 그것을 생생하게 제 눈으로 보면서 야, 정말 어, 그림 같고 꿈만 같고 거짓말 같은 그런 아름다운 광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하나님의 말씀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어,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왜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 때에는 불모의 땅이었었는데 그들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하나님의 그 기적적인 은혜로 제이의 건국을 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메마른 사막지대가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아름다운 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으로 변화되었는가? 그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이사야 삼십오 장과 오늘 성경 본문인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감을 얻어서 이룬 일입니다. 한국에도 이미 김진홍 목사님의 칼럼을 통해서 이 토라 농법에 대한 이야기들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이스라엘은 우리 한국의 강원도 크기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입니다. 어, 그런데 거기에다가 어, 안식년과 희년의 율법 그런 것을 적용하고 또 오늘 읽은 이 말씀에 나오는 그냥 머리로만 듣고 먼 미래의 일로 생각하지 않고 이들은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에서 실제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그 먼 곳에서 물을 끌어와, 끌어와 가지고 그곳에 어, 농사를 지어서 어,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에 자기들 식량 자급은 물론이고 한 해에 two billion 달러를 이 식량 수출로 어, 외화를 획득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에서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랄 그런 엄청난 어, 농사는 일구었지만은 어, 사막을 옥토로 만들었지만 그들의 영의 눈이 어두워서 생수의 근원이 되신 예수님을 보지도 만나지도 못한 영적인 어, 맹인이 된 상태로 아직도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이 정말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유대인들, 정통파 유대인들은 지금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금요일 날 모르고 전등을 켜놓으면 전등을 자기들이 안식일에는 그 끄지를 못합니다. 그 안식일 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옆집 사람 불러가지고 미안하지만 스위치 좀 내려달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를 힘쓰고 안식년과 희년의 율법을 지키는 노력도 하지만은 안식일, 안식년, 희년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은 극소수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Operation World 이천십오 년 판에 보면 이스라엘 인구가 칠백이십팔만 오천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크리스찬은 십사만 팔천육백십오 명, 그래서 전체 인구의 이 점 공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 중에 evangelical은 불과 삼만 천사십오 명, 그게 프로테지로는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데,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처럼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따르는 사람이 무슬림 국가인 방글라데시가 크리스찬 인구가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데 그런 형편없는 지경에 아직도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농사를 잘 짓고 안식일을 비롯한 모든 율법을 잘 지켜도 율법의 창시자요 완성자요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않는, 않으면 구원도 영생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다고 탄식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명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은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았다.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배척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에 그들은 눈앞에 찾아온 구원을 발로 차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과연 이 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 예언대로 하나님은 새 일, 곧 천국 구원 사업을 펼치셨습니다. 언제? 이집트의 압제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보내서 영광의 탈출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 그 하나님께서 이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서 제이의 출 이집트인 바벨론 포로 귀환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사십삼 장에 나오는 새 일은 가깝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벨론 포로 귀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세월이 흘러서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차서 예수님을 보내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새 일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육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칠 절로 연결이 되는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 말씀에 그때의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이기는 사람은 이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 새 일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 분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 일은 마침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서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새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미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새 일은 이루어졌고 완성을 향해서 쉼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새 일에 동참하도록, 이 새 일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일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이 새 일에 동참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의 일상생활 전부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새 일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우리가 가정에서 자녀를 기르든지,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든지, 또 직장에 가서 일을 하든지, 또 내 생업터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일상생활이 하나님께 드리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가 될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목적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를 지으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찬송하는 삶을 살다가 우리가 마침내 천국에 가면 목사도 천국 가서는 실직을 하게 되고 장로님들도 천국 가서는 실직을 하게 되겠지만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잃지 않는 그 아름다운 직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찬양대원으로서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 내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나도 미처 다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역경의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나 혼자 눈물을 흘리던 그 순간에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나를 사랑하신 그분의 그 사랑, 그것을 영원토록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계시록 오 장, 칠 장, 십사 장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는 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 땅 위에 살면서 천국 찬양대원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도록 특권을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나는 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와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과 또 그들 가운데 있는 만물이 이런 말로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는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하도록 받으십시오. 우리가 부를 이 찬양이 어, 조금 전에 우리 찬양대원들이 부른 Amazing Grace, 정말 그 찬송을 할 때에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 중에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받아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내 개인만이 아니라 어느 한 교회만이 아니라 이 자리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천국 찬양대원으로서 내가 선 자리에서, 내가 속한 교회에서, 내 일상생활을 통하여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그 구속의 은혜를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코러스가 울려나오고 우리의 그 찬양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어서 이 지역사회에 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또 예수 믿다가 낙심한 영혼들, 병든 영혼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방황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이 향기 나는 찬양을 듣고 그들의 영혼이 소생함을 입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다시 그 영혼이 주님의 그 은혜에 젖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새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우리가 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우리의 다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우리가 부활절 연합 예배를 드리고 또 추수감사절 연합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자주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또 함께 전도하며 봉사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천국 찬양대원이 된 것을 확인하는 그런 기쁨과 감사가 우리 모두에게 차고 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 역사를 이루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천국 찬양대원의 아름다운 직분을 주심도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새 일에 최선을 다하여 참여하는 천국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한 분 하나님의 자녀요 한 몸으로 부름받았으니 성령의 매는 줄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 여호사밧 왕의 찬양대처럼 능력 있는 찬양이 되어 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생명의 노래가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새 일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